예, 아무래도 그 염려가 많으면 어, 염려하는 일이 자꾸 생깁니다. 전러가 소잉시 소 미아로시, 소잉시 미아로시, 소시아 미아 성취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아, 블피피녹 비송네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성취되기 때문에.

제가 가겠다 하니까 아니라고 했습니다. 쟤는 또래로래그기 렘넌드를 세우겠다 그렇게 말을 습니다 아, 그 피데 렘넨고. 디소야메 지금. 주인자고디소래니 디. 제가 어릴 때 박영복이라는 사람이 큰 사기를 쳐가고 구속이 됐어요. <루트기> 루티아우서 로시의 쥐마를 류순 피해 피해 두고 데 디디데이 말하래 어떤 기업에 중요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 예, 이치레 루티아오가 디루어 뵈래 저 박영복이 출소하고 나면 우리 회사로 데리고 오라 그래 저게로 알로 피해 메소에 그에 전화로 공무원이 도 나와라 뵈래 okay. 일을맡겨준데도못하는데저사람안맡겨준걸들으잘하느냐이러고.아,들며건강하고없으면에대해면에들며누구봐불로얼럿대래로신사메래.아마누월이가들로며묘씩이들로뛰때에머리존사를몇명들어가가지고아메리카가그거좀연구해가지고돈다빼본거예요.이렇게.아메리카가강어냥강내누래가라페마

마피아 선생님 잡아 왔어 부탁을 했대요. 약간만 나샤 필요만 나 라면 아군이 있다는 우리하고 같이 일하자고. 어, 표시 나 같이 노력해 두고 알로로 야 온로 뛰어내. 인재를 찾는 거죠. 애로 면에 루르고 샤퍼인데. 이런 아시다시피 빌게이츠 같은 이 모란 나오니까 세계를 바꾸고 그래. 대놓디래 다음에 빌게이츠 소 루퍼고 또 라면 가방을 뛰어 세계래. 인재가 중요. 애로 당 루퍼고 뛰어가 루퍼고 뛰어가 얘지래. 너무 어 우리에게는 지금 기도해야 될 중요한 일이 되니나로루고뒷사야 빠인가 로 아얀 예지 아빠인 황장군이 OMC 보고했습니다마는 OMC를 통한 인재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그 OMC로 보고서 잠깐 보니까 그 김수정이가 우리 여기에 OMC에 비전자학생이에요.그게이레포트띤다래야고찌되칸마비전자라는말은제가준자제가시야디역할도어되게이어토태되여러개있습니다있는데이제딱으로정하다싶디전액을답읍니다.뻬시나가스콜라십받에디정하다싶디로표신나싶디.연토태되디

저는 메이래 뭐냐 물었더니, 이 OMC 사이 장학금을 받았는데 이걸로 참 감사하다는 거요. OMC 앞에 이 스콜라시비 래다 연지수 댄스 아카운트. 학교에서 떠나왔대. 어, 코리아가 어, 작가네. 무슨 라래. 다 들어 올 올래. 서 해야 된다 라대습니다 음. 그러더니 미국의 한국 최초의 연속 교수가 됐어요. 다장코리아가님또미국에아광성장을때약을쾌들.그게확장이됐던만.어,저는또의 report 를찌때칸마누가장다광상품펴라대.응다패턴레맨들이커서자기들이또이제다시있게환신을하는거죠.근데묘볕신아가아피야래레맨한테찌라때칸마되로묘색깔색칸에쓰레야묘신아펴들. 3 0분 쳐다봤는데 싹다 그림을 그려. 아, 대체 가내 분을 봤다는 거는. 세 이것도 대충 이렇게 뭐 건물 이 정도밖에 못 보잖아요. 아, 메니 로시아찌나인 틀리지 않그려했다니까 아, 사나인저로로시물이다 있는 겁니다. 찌나 두루가 아롱 거찌나 인재가 움직이는 건 확실하거든요. 그렇죠. 그고빵레이루코레가털 여기 혹시 메세이듣는 분들, 새 가족들이나 또 우리 램런트들이나 중위자 산업인들은 가장 시급한 거를 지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램런게 아마 다예예야시 우리 인재들을 빨리 영적 스 အပထမအုပ်ဆောင်ကကျွန်တော်တို့လူပုဂ္ဂိုလ်တွေကမြန်မြန်ဝင်ရင်ပိုင်းဆိုင်ရာဆမ်မစ်ဖြစ်ရမှာဖြစ်တယ်။ချက်က보기는그어떤사람도돈벌어서세상신부로맞지하나님신부로못해요။ဒါဒီလိုမျိုးဝင်ရင်ပိုင်းဆမ်မစ်မဖြစ်လို့ဆိုရင်ဘလောက်ပဲပ싼ရရင်တော်မှလဲလောကရဲ့အစေခံကျွန်ပဲဖြစ်တယ်။ဘုရားသခင်ရဲ့အစေကိုမခံနိုင်ဘူး။ with emmanuel awareness တလု s <S ံ be, to းတဝတိဖြစ so, ်ခြင် then, းဒ so, ီစစ်တ well. so, ံကိုလောက်ရောက်မှာလောက်ဆောင်ရအောင်ဆောင်ရမှာဖြစ်တယ်빠른속도로면면ကျွန်တော်တို့떠나있는데 land 땅이야칸နှုံးကိုပြင်ဆင်ရမှာဖြစ်တယ်라고는빈신다부서이못놓နိုင်ဘူး너는 last 아블락야들래안나보면은아니 last 아피는너그바위클이야못놓နိုင်ဘူး 최고 대학 나와가 들간데도그걸까 성결 못 해요. 아까봐 아까운 성때그로이자 아까봐 아까운 성씨바에리 때는 마시 몰래. 아니 야이에 있는 거봐. 아 다들 나 앞에 몰나내고다나 거봐 다들 나뷰에 놀사온 이고가따들 시래. 이 도냐 야카이노. 하게 나에 대한 하나님의 준비, <놀람> 현장에 대한 하나님의 준비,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준비기 때문에. 300% 했겁니다. 다나네사이 변세무. 나네 변세 ဆိုင်တဲ့ပြင်ဆင်မှုဒီလိုမျိုးပြင်ဆင်မှုတွေကိုပြောရှင်းတာအေဝံကလိနဲ့ဆိုင်တဲ့ပြင်ဆင်မှုဒီ렇게한다고생각하고있습니다.ကျွန်တော်ကအေဝံကလိတရားပြင်ဆင်တဲ့အခါမှာဒီလိုမျိုးလုပ်ရမယ်လို့ရှင်းစားတယ်။현장을볼수있어야되고시태인가미래를볼수있어야됩니다.다다나꾼ကို대차지피마다다나꾼ကို내려앗တဲ့ဒီ시장ကို지금시스템ကို뒤찾다ဖြစ်တယ်။이게성경이다했더라고.저는애들လိုမျိုးရှင်းစား보면은다대마찬가지사태마ရှိတယ်။ 이걸 보고 다정적가 나고 치비마 충마이다라고 잡았어. We o 로래 물론 뭐 사람 따라 다르게 은혜 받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받았어. 루라루라인가차나다가디로유 이렇게 만들지 나만안 돼요. 아디가 가로 동경을 쳐다보고 그대로 그린 건는 제를 그냥 놔두면 영지 문제 와요. 이로이에 그래서 여러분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밖에 나가서 험한 생 싸움을 하는데 이 힘이 없다면 안 되는 거예요. 나장 된도 되게 어이 t h r 으신 디콘 아시부서농어면 필나이부. 그래서 정말 참된 응답은 뭐냐? 나장만가 영적 흐름 다섯 가지를 볼수 있어요. 우위 바시장고지지 말씀 기도 전도에다 흐름은 봐야 되지만은 현장의 흐름과 시대 흐름을 봐야 된다 그래서 내가 제내녹 수당신 수다장 아, ture p i 나 o 지장고 o n 로지야마피 zijango, zonoro z i y 마 m 예피 i d e h e s 피 t a t i o 피 biruma koye p i d 인 cheng a 피 a 죽을때까지불신자처럼살다가죽습니다.라고물어다보소면대에대히저တို့는무용지투게도세도가야해야만ဖြစ်대.답이아니면그거는불신자도하잖아요.대신아가봤어많이야다가아피못고애다가무용지투를읊어쌓나이네.저누가애원케리다다나퓨읊어낸마애다아피ဖြစ်대.총왕봐도뭔정의되려고있잖아요. ဒါတန်ရှင်းတော့ဝင်းတော်ရဲ့တခိုးနဲ့ပြိ့ရတယ်ဆိုရင်တက်တဲဖြစ်မယ်လို့ပြောတယ်အဖေကအများကြီးရှိတယ်အမျိုးမျိုးရှိတယ်ဒါပေမဲ့လည်းအိမ်ဝင်ကလေးတည်ဆောက်တာပြုရှင်လုံနိုင်မှစစ်မံတဲ့အဖေဖြစ်တယ်ဟာကုပ်ကြီးနောက်ညရဲ့ဆာလုပ်ကြီး237500000နဲ့မတိုက်ရဘူးအရမ်းလည်းတကယ်စစ်မံတဲ့အဖေကပါလေအဲ့ဒီလုပ်ငန်းအဲ့ဒီပညာရဲကနောက်ပိုင်းမှာ2300လိုမျိုး500000နဲ့ကိုက်ရင်လို့ရှိရင်အဲ့ဒါအဖေပဲဖြစ်တယ် 몇명 정도로 다가올 때, 왜면 지금. 다시 아쿠 반드시 해야 될 중요한 일세 가지가 이게 하면 농상이 예지래 동구 왜 권세고 믿는자의 권세입니다. 아때 노예, 아그 아나가 용지두리에 아그 아나 없이래. 앞으로 이걸로 난리 날 겁니다. 아셈 아래 다 별라, 매년들 피다 말피래 동 내야 동구.

이왜 그래? 이왜 그래? 표시가 봐라. 다른 나 광고 개띠네 란 모든 것 수용하고 초월하면서 답을 주는 거다. 나좀야 아롱 어전로가 낙한 비로마 조로와 비로마 앞에 고야시야 유야마 앞에 돼. 다음에 이왜 그래? 다시 다른 나 표시에서 봐라. 겸 동굴고 놓성 셈 셤돼. 모든 현장의 삶이 성령의 인도받는 거다. 네. အဲပြည်နာအကျိုးအတတ်အာလုံကဝิญတော်ရဲ့လမ်းပြခြင်းကိုခံယူတာဒါပထမဦးဆုံးပြီးတော့မှဒုတိယတစ်ခါစေရမနတ်ရဲ့ကိုကရာချီမှာတော့သူရဲ့အနာရုပ်ကညီချင်း제자가나와야တယ်ဒါဆိုရင်ဒီကေဘရဲ့ဝิญတော်ရဲ့အတီးဖြစ်တဲ့တပည့်တော်ထွက်ပေါ်လာမှာဖြစ်တယ်။အဲဒါကတာတနာပြုတ်ခြင်းဖြစ်တယ်။ဒါကိုတေရှာတင်ပြရမယ်ဖြစ်တယ်။ဒါပဲပြုဖို့လုပ်ရ성공하겠다။ဒါကိုအာလုံဖေရှားဖိမဘယ်လိုမျိုးအောင်မြင်နိုင်မလဲ 그 o to 마 a m 니까 ma a 예요 k ka. <hesitation> to no lokso ngia ma a 이 s e de. <hesitation> l o k 스타리 레 i a ma a pse de. h e s i 그로 라

이차 지어야만 대이에게 라고 레므넨데고 하기시게 됩니다. 그게 미미쓰외အ로 상야마 이답을 가지고 자이 아피를 간쇄 삐러마 영적인 눈을 떼는단 말이야. 우인바이 어면 풂야마 인바이 어면 풂 풂러시엔 아롱 맺나이네. 복음 인재를 키우라는 거예요. 아인가게 고래고디자 내려. 기 성경 구절 몇개 봅시다. 이고 <목소리로> 아브라함에게 계속 하나님이 얘기했어요. 아브라함가마비앞 처음부터인데, 아브라함이 캐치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베센아, 사그리아님뼈보면 아브라함이 알하고 막. 아브라은기에인수나고 영증이 안 보이는 거예요. 마레가 <목소리로> 어, စာတီမျက်စိနဲ့ကြီးတဲ့အခါမှာဝေရင်မျက်စိမှာဖွင့်တဲ့အခါမှာဒါမမြင်နိုင်ဘူးဘယ်လိုမျိုးလောက်ရင်ကောင်းမလဲဆိုတာလောရတဲ့အမတမ်းမှကြီးမတဲ့အရာကိုလက်လွတ်တယ်အဆက်မပြတ်ပြောတယ်တင်းအားဖြင့်တင်းအမျိုးအားဖြင့်လူမျိုးအပေါင်းတို့တောင်းကြည့်ခံစားရမယ်ဘယ်လိုမျိုးလိုမျိုးပြောနိုင်တယ်လဲ 그 o 로말 o malme ngo sike bogo m a n 이 i e, tangi nango e gese yo? a p r 다 hangi 이 a 디아 e n g 다 i d 다 a kaeng suere pearki ngi ngi datemi piete, d a j o n 야 k 카 p a e 야, e 카 g li dia lo s 레 당연하잖아요. 이, 이렇게 자기 생각은 그러니까 조카를 데리고 나온 거란 말이야. 이렇게 여유 여유스 개문제 설령 또왜또 돌아 안 야배 다음에래, 개개개개 신사 앞에만 또또 두고 걸어가게래. 다른 사기 시작했어. 세동 세시마, 에리네 아니 사마 앞에 야간 잡아박고 하래. 애가네 사마 스메네스 다음 사 뒤에 가게래. 세마 타야메. 창세기 3장에 요셉이 세계봉화 꿈을 얘기하니까 형들은 욕을 했어요. 그이마요 야고래. 야곱은 이걸 마음에 간직해 두었다고 했어. 요고래가요고 뉴스 보면 야곱가 다고 새해말 다다래다 다정 때에 가 반드시 세계봉이게이이이는이 궁금한 게요. 그 마음에 두었다는 거야. 나 사이트에만 데이트 하 영어는 더 표현을 죠 마음에 키플을 해. 사이트에만 또 하래. 쓴롱다트에만데자 그런데. 이게 뭐였을 것요이이 없어졌단 말이오. 아나때에 요때 가로면 실어. 야, 그동안 뭘 생각했을까요? 에이, 요때면 실낙번 야구 말했었나. 사입니다이게 심사래. 이게 티시네. 처음부터 소지도 없대모. 이렇게 대회도 아니면서 언제 데이 자라. 요셉 옷을 주면서 이 주었다고 했다. 아고레가 요택고 유라마 그 요택이 디마 떼어 놨요 그럼 기긴 세월을 야곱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엘스가마 셋 몇몇이야 고야 에 따네 애셋도 미야래 칸마 야뚝바 신사매래. 다음에야자로 야곱 짤라이네 요택이 가 난더 난더 업 핏네 누왠지 좍 핏따비. 아요언지 초피 드와래 가마 요때 고 두에 보얀 와 야곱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야고 바레 신사래 요셉이 살아있는데 애굽에 총리가 돼 있어 요다가 아들 셈면 애굽 두에 아들들이 고를한 겁니다. 난노 어 그런 총리가 아버지를 오시라고 합니다. 되게 니 난노 어지 초가 앞에 고라패 야곱 래 야곱이 언약을 가지고 있은 증거가 있어요. <놀라> 야곱 브에디아고캐인 그 생각인지 리는알 수가 없잖아요. 에리런에 시에... 요셉이 막강한 총리니까 가족이 살수 있는 곳을 만들고 요셉이 야곱이 70명 가족 끌고 거예요가에시고 그러니까... 내 e d 미다수 mi tasu eyok, k u n e s e 에 ko edini yako, edini yako la ne yapei tare, teyet, beying ko labi ma u k set polok de. De b a 야 a b e l 마야 a 가 a r o d a be usinga nendo 머리에 손을 놓고 기도해. 대개 뭔가 바고 대개 야고비. 팽총의 이 병인지를 강고 렛딘 렛딘 피해마 수당 베리. 야고 목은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대신 나 에라가 바고 바필래서 야고가 뛰다 ဖြစ်든. 중요합니다. 된허를 간쇠되 병가애지들 그것도 우리인 중요한가. 베이징마어필라면래에라어예치라모비아르킹의어채이나에여외실라라비시간표오기를원하지만은하나님의시간표가정확합니다.아진로의어채이나의베이징비면래서마띠면비아르킹의어채이나이가대차비다레어채이나이가대차래라포소염사몰보네묘샇래고티싸옵바.블로묘디로묘롯필라나이믈래.요케비시마리.요케베보여래스가그런데 왕이 왕 i 니 o y 이 n i ni wangi 가 a n g i 가 i kane 나 d e se. Ochukirau ki ki kimeni magal suka. k u 나이 i n a 나 a binyie, b i n y 도 e amengu, b 이 n y i e amengi na na opuma. 이 a t e i 이 a i mu. n a c a 이 g l u n 나이 a ma pina i n 그난비고 도와포래 피아르킨으 시데. 나중에 아이 카난비고 도와나이포 특쿠도나인니가쿠베시 하나님의 손에 맡기지만은 절대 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걸 뭐냐? 왕궁으로 보내는 겁니다. 피아나쿠도가 따고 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애 <롬> 앞에 마아아이마이 <롬> <롬> 인물이 이 모세를 도운 거요 Ye to yo s o 시 i p u k 마 ka mo seko labi makuni de. Oma se se te ka ne ne se k u 다 a h 하나가 깨달은 기도입니다. 하나가 맨에 편 원이가 원이가 해야야 필 하나가 나래 대보빠우대야. 띠야, 틱카니. 띠꼬가니 셋. 하나가 바 대보빠우드래. 미 같은 인물을 만들어냅니다. 미사파 논설목을 읊송해 들이. 그리고 다웨이, 소래 목고를 뒤섞해 들이. 맞아. 대약 수가 예의지. 남런들을 키우고 교회 헌신을 하는 겁니다 다 i kêu n g ư 이 i 어 i n là ăn mầm. Đã c h 레 lâu ngày xin để t ê 세 Luji để trân trọng tên Thọ 처 u j i để đem lên để cô trị sợ tôi đôi má ạ. Đừng ghê, 호부 n 아르 u c 대 Sẽ cài đặt hết để. Bà trù m တကယ်ပထမဓာဝိတ်ကထွက်ပေါ်လာတဲ့ခါမှာဖျားရခင်ကခြင်းကြရဆောက်고요။ဤတိုက်ကိုတိဆောက်ခဲ့တယ်။ပထမဂျင်း지는 Jubilee ကို완전해놨어요။လောလောဓာဝိတ်ကလုံးဝကိုဗိမံတော်ပြင်ဆင်ခဲ့တယ်။တကယ်ဆင်치가됩니다။ဗိမံတော်ပြင်ဆင်အားဖြင့်ပြန်ဆုံခဲ့တယ်။ဒီလိုဒီလိုဝကြည့်ပါ။ဘာမှမစဉ်းစားဘဲနဲ့ဆက်ကနေ제일신기한인물이에요။100년အခမ်းအကြီး78 1955 선수자 100명을 숨긴 호바다. 꽤 프로페어 옆에야고 웻타데 오브디. 되게 병인의 아무탄. 병인의 아맹고 런선 런선 삐로마 이멍가를 본 거예요. 뒤르 바레서라 면데. 너무 들킬까 싶어서 50명씩 50m를. 일선나가 9세씩9세씩 웻타데 <목소리> 이 100명을 밥 먹이는 거마도 간단하니라요. 아득해디아요트야가쌓포쌓용따용을요요따다비유신아실패.낙바이마실패.도단성운동으로박기고아람나라를이기는이런역사를났어요.딜르묘아네엥에데아무가도단농선목을실패면서아단고슈리슈리고안단이해되아무실패되.남아기없습니다.전으로마음아롱볕시볕시데. 하나님이 그것조차도없앨 거다. 비알릭에아고그나메시앙는거로한신이라 그 아태태 볕씨 분명 메시앙을 얻으면 다범매레 응고 개응어가 채임. 그래서 우리는 이 모임을 하는 겁니다. 다중이 이르묘 어쩌청 저너로 아쿠 수외다 ဖြစ်대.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디 인디아 가인 루반 로아무라 이사야를 비파하라고요. 그래서 율가 이사야고 님세데. 도고도 그냥 흘려버리고. 그래서 율들이가 나타나고 매 아마 야 그다음에 대초디야 대초들이가 디 브린디야를 간수해. 눙와 비송네. 바벨론에서 뜻을정인 거. 나중에 부야드킨의 얼로가 바글롬마를 비송세케데. 바벨론에서 결단인 겁니다. 바벨롬마베. 네 개. 에 니궁총 도레. 나라의 하나님의 역사나 이제 우리 아버지가 중요한 사람들을 데리고 아주 아주 사명자를 데리고 이렇게 마다마 이지레 미시너리 다들 납치고 다들 데려가고 또 안에 필요한 막 โรมาကိုမတွောက်ခင်မှာတရားစီရင်ကိုတွားတယ်ဒီလိုလှုပ်တယ်237အခုဒီချိန်မှာကျွန်တော်တို့က2305000종족의루명9000씨마아마တမအရေးကြီးတဲ့အဝင့်ကယ်လီတပည့်တော်ကမတူလေ 생산적인 제자입니다 그래서 인재를 들고 오는 거죠. 답변 없든 응답받을 것 많습니다. 많은 연구를. 아, 저놈 아까 그게 앞에 야래로 아피 야래 아에인는 미아바래. 다음에 그래다고저놈으뚜 대단한 로야함에 팀들은 팀들이 필요해 왜냐? 5천 종족이. 아, 필요만 저놈로 나고 마술로시 에래로래호 앞에 니래 루미온아타오. 저놈들이 레비를탁 틀면 일반 방송사안 보고. 유튜브를 틀고 뭘 찾아보면요. 오천종족과 관련된 걸다 찾아봐요. 저는 가 유튜브에 대비라이로시인로마어내래야고지 서바이벌 팀 이런 팀들요. 보는 겁니다. 어마어오스4 0 30씩 산에 풀어 놓고 살아남도록 만들어 거. ဒါဆိုလို့ရကရက်30ရက်40တော်တောင်းမှာသွားဖြစ်မှတို့လိုအဲ့ဒီလိုမျိုးလှုပ်ဆောက်အဲ့လိုလှုပ်တဲ့အဖွဲလေးရှိတယ်အဲဒါနဲ့အလိုမျိုး9000နဲ့ပတ်သက်မှကျွန်တော်များစွာနားလည်လေအရာရှင်စက်산적제작가나와야돼요 Okay ယားလည်းကတော့ပြောရှင်းတာကဒီအမွေးဖွားပိနိုင်တဲ့ထုတ်လုပ်ပိနိုင်တဲ့တပြည့်တော်အိက나오면안됩니다 아주 선구자적인 g u z a j e n g 나 n jatutse janganung. h e 별 i t a 니 i o n Do si 준비한 a no, <hesitation> piala miu miu p u a d 리 r i 는 겁니다 ning ngomida. Dile mioka ngom ji mingi lagu te n 이 o yashi 리 a b a s e d i n e l 이리 n 리 ne ne n 고 h e 이 i t a t i 이 n neeldo. s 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바 예수 그리스도의 나수 아멘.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비엔디가르비디 예수 그리스도의 스로 영원하신 사랑하심. 아르케니나이메데 성령님의 능력이 역사하시며. 다 숨겨진 복음인재를 찾는 모든 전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사요 함께 계실지어다 라디메디바세도 아멘